네, 반갑습니다. 삼월 이십육일 장 마감을 했고요. 어, 오늘은 좀 밤늦게까지 또 일이 있어가지고, 어, 좀 저녁 식사 전에, 어, 좀 저녁 식사 전에, 어, 영상을 좀 일찍, 어, 좀 작업을 해서, 어, 올려드리고 나가볼까 합니다. 자, 빠르게 종목들, 어, 제가 어느 정도 정리를 쭉 해봤습니다. 어, 그래서 지금 시간이 얼마 없기 때문에 진하게 표시된 종목들 위주로만 빠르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도이치모터스 보시면은 뭐 시간에서도 뭐 소폭 상승 마감을 했고요. 자, 외국인의 수급이 상당히 좋다라고 말씀을 드렸었던 종목이죠. 외국인이 꾸준하게 이렇게 좀 들어오고 있고, 오늘 상당히 또 공격적으로 들어왔죠. 어, 그래서 가는 종목들 생명선을 벗어나지 않고 딱 지지를 받고 움직이는 아주 좋은 모습을 보이고 있고요. 에코마케팅 역시 수급이 상당히 좋은 조-, 어, 종목인데, 뭐 에코마케팅은 어제 유튜브 영상 참고하시면, 어, 될 것 같아요. 자, 가비아와 케이아이엔엑스 역시 뭐 계속해서 잘 나가고 있는 모습이고요. 자, 오늘 자, 어제 뭐 시간의 특징주로 말씀드렸었던 이 위지윅 스튜디오가 오늘 상당히 좋은 모습을 보였습니다. 어, 자, 그 다음에, 어, 파워넷. 어, 파워넷 요, 요 종목은, 어, 나중에 밑에 미세먼지 때 말씀을 드릴게요. 파워넷 오늘 좀 공략을 해봤던 종목인데, 자, 이어서 토박스 코리아. 자, 토박스 코리아 어제 뭐, 뭐 포스팅, 어, 올려드렸던 종목이고, 최근에 레드불에 딱 포착이 됐었던, 어, 종목인데, 어, 삼성 출판사는 제 기준에서 좀, 어, 좀 제 기준에 맞아 떨어지지가 않죠. 어, 제 기준에 좀 벗어난 모습이고요. 아무튼 뭐 관련주 중에서 가장 좀 탄력적인 모습, 제 기준에 들어맞는 종목은, 어, 토박스 코리아 어, 라는 종목, 어, 계속해서 관심 있게 보시고요. 화폐개혁 오늘 장 초반에 상당히 좋은 모습을 보였기 때문에 저도 이 중에서 한 종목을 좀 공략을 해 봤습니다. 그래서 뭐 케이씨, 뭐 에스, 청호컴넷, 어, 로지시스 이런 종목들이 다 시세를 좀 줬고요. 뭐 한네트는 장중에 이렇게 상한가까지 갔지만 마감은 이렇게 좀 밀려서 했어요. 어, 그렇지만 계속해서 좀 체크를 할 필요성이 있기 때문에 이렇게 섹터, 어, 좀 두도록 하겠습니다. 로봇 관련주들 오늘 뭐 로보로보 상한가 특징주였던 로보로보, 어, 좋은 모습을 보였고요. 그 밖의 종목들은, 어, 좀 조정을 어, 보였지만 계속해서 좀 체크를 해 나가시고요. 급소, 맥점, 세력선. 자, 그 다음에 중국 소비재 관련해서는 최근에 좀 관심 종목으로 다시 편입을 했던 이 에프엔리퍼블릭이, 어, 기관의 수급, 어, 이렇게, 어, 기관의 수급이 최근에 이렇게 좀 들어오면서, 어, 상당히 좀 좋은 모습을 보이고 있고요. 그 밖에, 어, 대봉 엘에스라는 종목도 상당히 끼를 많이 이렇게 좀 부리고 있습니다.
어, 항상 뭐 급소 맥점 세력선, 어, 중심으로 볼 수 있는 종목이고요. 미세먼지 관련해서 이 화장품 케어, 어, 제품들 이런 것들도 또 부각이, 어, 됐죠. 음, 대봉 엘에스. 자, 그 다음에, 어, 연우까지 그렇게 좀 살펴보고요. 자, 음식료 관련해서는 어, 뉴트리, 제가 뭐 value상 참 value를 보더라도 이 종목은 더, 어, 이만 원 이상 충분히 갈 수 있는 종목이다 라고 말씀드린, 어, 그 가격부터 하더라도 벌써 이렇게, 어, 큰, 어, 좀 상승 움직임이 나오고 있고요. 앞으로도 계속 좀 추세를 벗어나기 전까지 뉴트리, 어, 관심 있게 보시고, 뭐 농심도 좋은 모습이었고요. 뭐 비피도 뭐 카운터텍 관심 종목이었죠. 그 다음에 뭐 그 밖에 자, 푸드나무도 다시, 어, 관심 종목으로, 어, 좀 등장을 한 종목이고, 오늘 좀 눈여겨봤던 종목은 에스피씨 삼립이라는 종목이, 어, 좀 이렇게 좋은 모습을 보였습니다. 상당히 의미 있는, 어, 구간에서 지지를 받고 좀, 어, 들어 올렸기 때문에 관심 있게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의류 패션은, 어, 자, 한섬, 어, 영상으로 몇 차례 제가 언급을 드렸을 겁니다. 그죠? 한섬 오늘 상당히 좋은 모습을 보였고요. 그 다음에, 어, 화승인더, 화승그룹주들도 제가 최근에 유튜브 영상으로 말씀을 드렸거든요. 기관의 수급이 좀, 어, 좋다라고 좀 말씀을 드렸, 어, 드렸던 종목인데, 오늘 화승인더, 자, 배럴, 코에패션, 뭐 아무튼 오늘 전체적으로 저는 뭐 시장이 상당히 좋지 않았나 싶거든요. 그래서 의류 패션 관련주들 다 체크를 하시고요. 자동차, 어, 역시 화승, 알엔에이 뭐 이 종목도 계속 좀 체크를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엠에스오토텍은 뭐 계속 잘 나가, 나아가고 있고요. 어, 서연이화, 뭐 삼양통상 도올 넘어가고요. 이차전지, 어, 씨아이에스, 엔에스. 자, 씨아이에스는 추세 전환의 맥점이다 라고 말씀을 드렸었고요. 엔에스 최근에 상한가 간 종목, 엠플러스 뭐 이 정도까지만 살펴볼게요. 근데 요거는 자, 여기다가 좀 두도록 하겠습니다. 이 한컴유니맥스, 어, 한컴유니맥스 제가 보시면, 어, 지금 주주총회 뭐 전기차, 뭐 충전이라고 되어 있는데, 제가 아마 유튜브 이때 뭐 시간의 특징주로, 어, 좀 유튜브 아마 이때 언급을 드렸을 것 같아요. 어, 한컴 유니맥스가, 어, 자, 여기 보시면은, 어, 주총, 그래서 전지 자동차 및 전기 충전기 사업 관련 사업 목적을, 어, 추가할, 어, 예정입니다 라고 또 공시가 나왔었고, 어, 삼월 이십육일 오늘이죠. 오늘 이렇게 장 마감 후에, 어, 이렇게 좀, 어, 됐다 공시가 나왔습니다. 그래서 뭐 방산주, 어, 뭐 방산주로도 볼 수가 있겠지만, 어, 이러한 부분이 좀 있었다. 그래서 주주총회 공시도 항상 잘 챙겨보자. 자, 그 다음에 뭐 방산주 이어서 아이쓰리 시스템, 어, 상당히 뭐 최근에 또 잘 나아가고 있거든요. 어, 세력선 중심으로, 어, 급소, 맥점, 뭐 의미 있는 지지, 저항 좀 확인하실 수가 있겠고요. 엘아이지엔 엑스원, 뭐 한국항공우주, 그 다음에 뭐 아스트라는 종목까지도, 어, 상당히 좀, 어, 방산주들도, 어, 괜찮은 종목들이 상당히 많습니다. 그래서 방산주까지 좀 체크를 하시고요. 자, 다시, 어, 수소차부터 이어서 자, 동아화성, 어, 상당히 계속 끼를 좀 부리고 있는 수소차 관련주죠. 자, 그 다음에 모토닉이라는 종목도 시간에서 조금 뭐 상승 마감을 했고요. 어, 모토닉 내일 한번 관심 있게 보시고요. 엘피지와도 연관이 있죠. 미세먼지. 자, 그 다음에 대우부품, 어, 어제 뭐 시간에 올라가지도 않았는데 오늘 시작부터 이렇게 수익을 준 모습이고요. 자, 아무튼 대우부품, 어, 어제 뭐 말씀드렸습니다. 대우부품. 자, 그 밖에 종목들은, 어, 그냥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디케이락까지. 뭐 그 밖에 뭐 유니크, 일진다이아 제 기준을 좀 벗어났기 때문에 이 정도만 살펴보고요. 게임 중에서는 네오위즈와 네오위즈 홀딩스, 어, 요 두 종목이 다 오늘 좀 좋은 모습을 보였고요. 그죠? 그 다음에 엔에이치엔, 어, 이 종목도 역시 이십일선 벗어나지 않고 이렇게 좀 움직이는 모습은, 어, 충분히 더 올라갈 수 있지 않을까 하는 그 기대를 하게 하는 모습입니다. 그래서 엔에이치엔터, 엔씨소프트, 미투온 체크를 하시고, 오늘 넷마블도 한 오 퍼센트 정도 상승이 나왔어요. 어, 넷마블, 어, 넷마블도 상당히 좀 의미 있는, 어, 좀 상승세가 나왔으니까요. 좀 체크를 하시고요. 자, 갤럭시, 뭐 저는 유티아이를 계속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유티아이 오늘도 이렇게 좀 올랐고요. 벌써, 어, 제가 뭐 이전에도 말씀드렸지만, 어, 최근에 언급드린 급수에서부터 벌써 이렇게 상-, 상당히 많이 올라가, 어, 올라간 모습입니다. 뉴파워 캠트로닉스 뭐 추세, 어, 견조한 모습이니까 체크를 하시고, 엘비세미콘 오늘 뭐 공략을, 어, 오늘도 뭐 했죠. 분할로 공략을 했는데, 자, 키이스트, 뭐 디피씨, 알리버, 자, 플러스 손오공까지. 손오공은, 어, 제가 최근에 토박스, 뭐 삼성출판사, 오로라 움직일 때 장중으로 댓글, 장중에 댓글로 좀 언급을 드렸던 종목입니다. 어, 장난감, 완구 뿐만 아니라 이 방탄소년단 관련주기도 하기 때문에 <clears throat> 어, 선을 긋고, 어, 보시면 상당히 좀 의미가 있는 모습이죠. 손오공 체크를 좀 하시고요. 자, 엘비세미콘, 키이스트, 디피씨 계속해서, 자, 반도체 파트론과 파워로직스 상당히 좀 좋은 모습입니다.
어, 파워로직스를 제가 뭐 레드불 관점에서, 어, 이때부터 좀 언급을 드리다가 파트론과 좀 비교를, 어, 이때부터 좀 했는데요. 파워로직스가, 어, 십구 퍼센트, 한 이십 퍼센트 가까이 상승을 했고요. 파트론이 삼월 팔일부터, 어, 파트론은, 어, 십팔 퍼센트, 뭐 거의 비슷합니다. 어, 아무튼 파트론 오늘 외국인, 어, 칠십만 주, 파트론과 파워로직스 상당히 좋다. 어, 기술적으로, 어, 수급적으로, 어, 좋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있고요. 어보브 반도체도, 어, 진하게 표시를 해드렸죠. 어제 급소다 라고 말씀을 드렸던 어보브 반도체까지 좋은 모습이었고요. 그 밖에, 어, 예스티, 어, 코세스, 나노신소재, 에프엔에스테크까지, 어, 상당히 좀 좋은 모습이었습니다. 그 밖에도 엘엠에스, 뭐 엠씨, 넥스, 네페스 등등, 어, 체크를 계속 좀 하시고요. 자, 파이브지 관련해서는 뭐 크게 뭐 부각된 종목은 없지만, 어, 케이엠더블유 계속해서 좀 의미 있는, 어, 맥점, 어, 머큐리 의미 있는 곳에서의 어떤 지지를 받고 이렇게 좀 반등하는 모습, 이 구간을 벗어나지 않는다면, 어, 충분히 이렇게 좀 시세를 주지 않을까. 자, 오이솔루션, 에이치씨티 체크를 하시고요. 제약바이오는 셀리버리, 카운터텍 관심 종목이죠. 그죠? 어, 셀리버리, 맥점, 급소, 어, 명확한 종목이고요. 전진바이오팜도 상당히 좋은 모습입니다. 엘엔씨바이오, 어제 제가 좀 엘엔씨바이오도, 어, 수급, 그 다음에 생명선 설명드리면서, 어, 좀 말씀을 드렸던 종목인데, 어, 오늘 이렇게 좀 시세가 나왔던 종목이고요. 차트와 함께 올려드렸던 에이비엘바이오도, 어, 장 초반에 상당히 좋은 모습을 보였고요. 어, 지금 마감 상황도 역시 계속해서 급소 맥점, 어, 좀 기준을 벗어나기 전까지 관심 있게 보시면, 어, 좋을 것 같습니다. 현대바이오 역시 단일가 종목 관심 있게 계속 좀 체크를 해봐야 되는 종목이고요. 어, 피씨엘 카운터텍 관심 종목, 오늘 피씨엘도 좀 시세가, 어, 나왔었죠. 그 밖에 강스템바이오텍, 코미팜, 티티엔씨 체크를 하시고, 추가적으로 아마케 관련해서 제가 열심 멤버분들한테 포스팅을 해드렸던 게 있죠. 어, 그래서 그 종목, 어, 생명선을 중심으로 관심 있게, 어, 좀 볼만하지 않나, 어, 싶습니다. 음, 체크를 하시고요. 제가 라인을 좀 그어 드렸었는데 그 라인 안에서 움직이고 있을 겁니다. 체크를 하시고, 어, 시간의 특징주는, 어, 미래에셋 벤처가 오늘 시간에서 좀 움직임이, 어, 있습니다. 그죠?
어, 요거는 이제 제가 계속해서 좀 제 기준을 벗어나기 전까지 좀 분할을 하고 있다. 어제도 말씀드렸는데, 자, 일단, 어, 카운터택 관점에서, 그 다음에 또 카운터택의 시초라고 할 수 있는 이 맥점의 어, 뭐 통계적인 어떤 속성을 볼 때, 어, 예전에 이제 제가 블로그 때 말씀드렸던 이 종가 베팅하는 자리거든요, 오늘이. 어, 그래서 내일 한번 관심 있게 한번 체크를 하시고요. 뭐 시간에, 어, 뭐 크게 올라가진 않았지만 일단은 체크. 어, 뭐 정확하게는 장 마감 기준으로 그 신규 상장주 어제도 말씀드렸지만 급소에 해당이 되면 그때 안전하게 보시면 됩니다. 자, 그 밖에 나우 아이비, 어, 캐피탈, 뭐 아주 아이비, 뭐 별다른 모습은 없고요. 자, 드림텍, 어, 역시, 어, 그 신규 상장주 공략법, 어, 제가 또 공략을 했다가 또 장중에, 어, 손절을 했다, 짧게 라고 말씀을 드렸었고, 일단은 뭐 급소가, 급소에서 공략을 하고 올라가지 못했으니까요. 뭐 저도 손절한 거고요. 이후에는 뭐 볼 필요성이 없죠. 그래서 관심 종목으로 또 없앴는데, 오늘 시간에 쭉 돌려보니까요, 드림텍이 이렇게 좀 시간에서 이 점 오 퍼센트 어, 상승 마감을 했습니다. 뭐, 뭐 새로운 뭐 사업, 무전 심전도 어, 뭐 관련해서, 그럼 뭐 어쨌든 시간에서 이렇게 부각이 됐으니까요. 체크를 하시고요. 뭐 공모가가 만 삼천 원이었죠, 요 종목은. 자, 그 다음에 상한가 특징주 아까 뭐 한컴유니맥스 말씀드렸고요. 음, 유니맥스 뭐 정확하게 왜 이렇게 뭐 올라갔는지는 뭐 저도 알 수가 없지만, 어, 주, 어, 조회 공시, 음, 조회 공시 요구, 요구를 했다. 그래서 주주총회에서 좀, 어, 힌트를 얻을 수 있지 않을까 말씀을 또 드렸습니다. 자, 파세코. 음, 자, 오늘 파세코가 상당히 좋은 모습을 보였습니다. 어제도 분명히 이제, 어, 자, 어제 제가 올려드렸던 포스팅 보시면, 보시면은 이 파세코도 이렇게 진하게, 그죠? 어, 상위에 좀 위치한 모습인데요. 에스피지, 음, 에스피지 계속 좀 잘 나가고 있고요. 아무튼 이 중에서 파세코가 오늘 상당히 좋은 모습을 보이면서 뭐 모나리자도 좋은 모습을 보였고요. 자, 그 다음에 웰크론. 제가 어제 이 케이씨코트를 웰크론, 크린앤사이언스 말씀드렸잖아요. 그죠? 어, 웰크론이 상당히 또 좋은 모습을 보였습니다. 자, 어쨌든 파세코, 어, 미세먼지 관련주들 계속해서 좀 체크를 하시고요. 케이엠, 경동나비엔도 자, 이런 식으로 생명선 위에서, 어, 다시 한번 좀, 어, 상승 흐름을 좀 기대해 볼 수 있는 모습이 나왔고요. 자, 하츠 최근에 상한가를 갔던, 그죠? 어, 이때부터 언급을 해서 벌써 굉장히 많이, 어, 상승을 한, 어, 종목인데, 어, 계속해서 좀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시간에서 하츠도 지금 보시면 어, 삼 점 칠사 퍼센트 상승을 했습니다. 어, 이거를 카운터택 관점에서 보면 왜 오늘의, 오늘의, 오늘이 좀 급등을 하지 않고 이런 음봉이, 어, 연출이 됐는지, 또 그리고 내일 왜 시세를 좀 기대해 볼 수 있는지, 어, 카운터택 관점에서 충분히, 어, 나중에 강의를 하면 좀 설명을, 어, 드릴 수 있는 좋은 사례가 아닌가 싶거든요. 아무튼 내일도 관심 있게 하츠, 어, 보시고요. 자, 그 다음에 <clears throat> 웰크론, 어, 급소 맥점. 자, 위닉스, 어, 에스피지, 나노, 대유위니아도 뭐 단일가 종목 내일도 관심 있게 봐야겠죠. 어, 케이씨 코트렐, 어, 역시 급소로 마감을 했습니다. 신성델타테크도, 어, 세력선 중심으로, 어, 좋은 모습이죠. 모나리자, 크린앤 <clears throat> 사이언스, 뭐 신일산업, 뭐 상아프론테크, 뭐 다, 어, 눈여겨볼 만한 종목들이 많고요. 추가적으로 뭐 누리플, 누리플랫, 파워넷, 파워넷은 뭐 아까도, 음, 파워넷, 일단 파워넷부터, 파워넷이 오늘 상당히 좀 의미 있는 모습을, 어, 보여줬죠. 그래서 선을 긋고 다시 한번 좀 관심 있게 볼 만한 모습이고요. 어, 제가 뭐 미세먼지 관련주들 정리를 좀 해드렸는데 거기에 보시면 다 있습니다. 어, 파워넷, 어, 좀 찾아보시고요. 파워넷. 자, 그 다음에 누리플랜도 오늘 이렇게 좀 부각이 됐고요. 누리플랜, 어, 선을 긋고 관심 있게, 어, 계속해서 좀 보시면 되겠고요. 자, 아까 뭐 경동나비엔 그냥 넘어갔는데, 자, 경동나비엔 움직이면서, 어, 이 부스타, 부스타 요 종목도 좀 움직임이 있었습니다. 보일러 관련주 대성파인텍은 뭐 제 기준을 일단 그죠, 생명선 벗어났기 때문에, 어, 자, 올라오면은 보고요. 어, 자, 대유플러스, 대유플러스라는 종목과 카스, 어, 요 종목이 좀 신규로 미세먼지 관련주로 좀 부각이 됐습니다. 어, 대유플러스는 보시면은 그죠? 미세먼지 저감 효과, 나노신소재 개발 강세. 어, 그래서 좀 체크를 하시고, 어, 아까 뭐 한컴유니맥스 주주총회 말씀드렸지만 대유플러스도 지금 주주총회 보시면 주총, 어, 이제 내일이죠. 보시면은 굉장히 또 신사업 이런 것들을 많습니다. 어, 사물인터넷, 가전용 뭐 전기전자부품 개발, 전기자동차, 자율주행, 어, 오늘 뭐 이게 부각이 된 거고요. 그래서 대유플러스도, 어, 체크를 좀 하시고요. 자, 그 다음에, 어, 카스라는 종목이 이 에프디에이 인증 마스크, 그 다음에 공기청정기 판매하고 있다라는 소식이 나오면서, 어, 부각이 됐습니다. 어, 체크를 하시고, 자, 제로투세븐 같은 경우에도 마찬가지입니다. 어, 급수와 맥점이 좀 분명한 종목이죠. 어, 내일도 관심 있게 봐야 되는 종목이고, 여기 보시면 미세먼지 상품 매출 급증, 어, 기사 찾아서 한번 읽어보시고요. 자, 엘피지 관련해서 아까 뭐 말씀드렸었죠. 모토닉, 음, 맥점, 어, 맥점으로 좀 볼 수 있는 모습이고, 자, 모토닉, 그 다음에 에스엔테크, 음, 에스케이가스, 엘에스네트웍스, 뭐 다른 종목들은 뭐 크게 부각된 종목은 없습니다. 자, 흥구석유. 흥구석유가 뭐 예전에 제가 엘피지 관련주로 또 언급을 좀 같이 드렸었는데 아마 이 자리일 거예요. 그죠? 어, 언급을 드렸는데 오늘 뭐 정확하게 왜 올라갔는지는 모르겠지만, 자, 일단은 흥구석유도 엘피지 관련주, 어, 좀 체크를 하시고요. 자, 폐기물은 뭐 계속해서 잘, 그죠? 음, 폐기물. 자, 폐기물 보시면은, 어, 와이엔텍, 어, 상당히 잘 나가고 있죠. 자, 그 다음에 코엔텍, 그리고 인선 이엔티, 뭐 케이지이티에스, 뭐 이렇게 제가 말씀드렸던 사인방, 어, 좋습니다. 관심 있게 계속 좀 체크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내일 상장하는 종목이 있습니다. 지노, 어, 믹트리라는 종목이고요. 코넥스에서, 어, 거래대금 일 위. 자, 코넥스에서 지금 거래가, 어, 되고 있는 종목이에요. 삼만 팔천 원에 마감을 했고요. 이제 코넥스에서 이전 상장을 하는 기업이고 기술 특례 상장 기업입니다. 확정 공모가가 이만 칠천 원이고요. 이만 칠천 원, 음, 이만 칠천 원이고 요 위에서 아마 좀 시초가가 형성이 될 것 같아요. 형성이 될 것 같은데, 어, 공모가 기준으로 시가총액이 오천사백억 원. 음, 제가 시간이 없기 때문에, 어, 요, 어, 비엔케이 투자증권에서 나온, 어, 레포트 같이 좀 첨부를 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뭐 미국, 어, 예, 상장되어 있는 기업과 좀 비교를 해 놨는데, 아무튼 상당히 기술력은 있는 종목인 것 같고요. 자, 아무튼 뭐 기술 특례이기 때문에 value, 어, 좀 판단하기는 좀 어렵지만, 어, 뭐 추정 실적 기준으로요. 이천이십일 년 기준으로 본다면 지금 정도의, 어, 가격이 삼만 팔천 원 정도의 가격이 적정 가치가 아닌가 싶거든요. 자, 아무튼 확정 공모가는 이만 칠천 원, 내일 한번 관심 있게 보고요. 어, 이십일 분입니다. <clears throat> 이십일 분. 음, 뭐 지금 물론 뭐 지금 빠르게 쭉 정리를 하긴 했지만, 어, 제가 제대로 또 파악을 하지 못했어요. 어, 장 마감 이후에 나온 공시라든지 또 뉴스라든지 이런 것들 좀 체크를 해야 되는데, 어, 아무튼 포스팅 정리를 제대로 못한 채로 좀 진행을 해서 제가 놓친 섹터, 뭐 종목 이런 것들도 있을 수 있습니다. 어, 영상 참고하셔서 아무튼 여러분들 또 나름대로, 어, 또 복귀, 관심 종목 이런 것들 정리를 하시고요. 어, 내일장도 잘 준비하셔서 좋은 성과 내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어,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